오백육 번 풀이. 집합 A가 있는데 거기에는 일, 이, 삼이 있어. 여기에 부분 집합 중에서 임의로 서로 다른 두 집합을 동시에 택할 때 두 집합이 서로 소일 확률을. 자, 이거 부분 집합 몇 개 있어? 이의 삼승 여덟 개 있어. 맞지? 좀 써볼게. 일 있고 이 있고 여덟 개밖에 안 되니까 좀 써서 설명을 한번 해줄게. 자, 일, 이, 이, 삼, 일, 삼, 그 다음 뭐? 일, 이, 삼, 그 다음 공집합, 이렇게 여덟 개야. 이 여덟 개 중에서 서로 다른 두 개의 집합을 동시에 선택한대. 얘랑 얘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거잖아, 맞지? 근데 그 선택한 두 집합이 서로 소가 되면은 주, 집합 두 개가 서로 소다라는 말은 무슨 말? 교집합이 없어야 돼. 지금처럼 얘랑 얘 선택하면 안 돼. 삼이 교집합이니까. 맞지? 얘랑 얘 선택한다, 이런 식인 거야. 아니면 얘랑 얘 선택해도 되는 거고. 자, 이렇게 한번 해보자. 일단은 전체 경우의 수는 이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을 해야 되잖아, 맞지? 그래서 전체 경우의 수는 얼마야? 여덟 개 중에서 두 개 선택하자. 팔 씨 이로 깔끔하게 써지네, 맞지? 자, 그 다음 이 집합을 이제 할 건데 내가 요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게. 벤 다이어그램으로 서로 소임을 표기를 할 거야. 즉 일, 이, 삼을 일, 이, 삼을 여기에 해당되는 데다가 하나, 둘, 세 군데에다가 그냥 집어넣을 거라고, 맞지? 오케이? 그러면 뭐 여기 일 들어갔어. 여기 이 들어가고 여기 삼 들어가면 에이비 집합은 서로 소잖아. 맞지? 여기 일 들어갔어. 여기 삼 들어가고 여기 이 들어가면 에이비는 서로 소잖아. 이렇게 돼도 에이비는 서로 소잖아, 맞지? 아, 이렇게 분할해 놓으면 되겠네. 집합 칸 채워 놓으면 되겠네, 맞지? 일이 들어갈 거 몇 가지? 세 가지. 이가 들어갈 거 몇 가지?
두 가지.
어, 두 가지. 맞지? 그 다음에 아니지. 왜 두 가지야?
그러면
이렇게 해야지. 일이 들어갈 거 몇 가지? 하나, 둘, 세 개에서 일 들어갔어. 아, 아, 쏘리. 이가 들어갈 거 두 가지. 하나, 둘 해서 여기 이가, 이가 들어갔어.
왜 이가 들어갈 게 두 가지야? 세 가지 여기 들어가도 된다니까. 이렇게 들어가도 되잖아. 맞지? 응. 그 다음 삼이 들어갈 게 또 세 가지. 삼, 삼, 삼이지 이거. 항상 많이 풀어오던 거잖아.
아,
어, 그냥 세 가지 중에 이렇게 넣으면 되는 거잖아, 맞지? 응. 그러면 일어날 경우의 수는 얼마다? 삼, 삼, 삼에 가진 거야. 자, 삼, 삼, 삼을 했잖아, 맞지? 어? 삼, 삼, 삼을 하면은 이거분에 이걸 하면은 안 되는 게, 자, 삼, 삼, 삼의 경우에서는 뭐가 들어있냐 하면 여기 일, 이, 삼 들어있을 수 있잖아. 우리가 지금 뽑는 건 A, B를 선택할 건데 서로 다른 두 집합이라 했는데 A도 공집합, B도 공집합이면 안 되는 거지, 맞지?
기다려.
그래서 이쪽에 다 들어간 거 하나 빼줄 거고, 오케이? 그 다음 아까처럼 여기 일, 여기 이, 삼 들어갔어. 근데 B에 일, 여기 이, 삼 들어가도 어차피 똑같은 거잖아. 우리가 이걸 A 집합, B 집합 이름을 붙여줄 게 아니잖아, 사실은. 그럼 A, B를 지울게. 경우가 똑같잖아. 곱하기 얼마? 이백분의 일 이렇게 해준다고.
어.
어, 그러면 사, 칠에 스물여덟 분의 이십육이니까 이분의 일 하면 십삼 이렇게 되겠네.